제십육 회 광명 전국 빛사진 공모전 접수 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당일 소인 유효. 자세한 사항은 광명지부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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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엠피에이에스케이 점 케이알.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광명지부장 호준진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공모전 홍보에 어려움이 있어 제십육 회 광명 전국 빛사진 공모전 출품 요강을 안내해드립니다. 저희 광명지부는 이천오 년 제일 회 광명 전국 빛사진 공모전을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 제십육 회 공모전을 맞이하였습니다. 많은 사진 애호가 분들이 빛사진 공모전 하면 야경이나 빛의 훼손을 출품으로 작품의 쏠림 현상이 있었으나 지금은 다양한 장르의 사진이 출품되고 있습니다. 사진은 빛의 예술입니다. 저희 광명지부 전국 빛사진 공모전은 단순한 빛을 심사하는 공모전이 아닙니다. 우리가 빛이 있어 사물을 인지하듯 카메라 앵글 속의 빛을 작품으로 승화시켜 사진 애호가님의 창의적이고 창작적인 작품을 출품해 주시면 됩니다. 광명 전국 빛사진 공모전은 공정한 심사로 애석하게도 일 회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광명시에서 금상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금상 상금은 삼백만 원입니다. 존경하는 사진 애호가 여러분, 제십육 회 광명 전국 빛사진전에 출품하시어 꿈과 행복을 가져가시고 삼백만 원의 주인공이 되시면 어떨까요? 바로 지금, 바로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많은 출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